Uh, 오늘 마무리 강의좀 예, 중요합니다. 렘 h 트들에게 제일 i n a l l e c t 니 r e i 이 가는 그 갱신이 필요합니다. 조금 여러분들이 마음 담고 생각하셔야 될 거는 지금 렘트들이 제일 어려운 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예, 렘들 really yeah, 제일 어려운요. 첫째는 공부입니다. All, 뭐 공부 아무렇게나 하자 이런 사람도 있지만은 공부 어렵습니다. 이 공부를 하고 난 뒤에 또 이제 취업도 해야 됩니다. 그러고는 이제 레민트들이 나이 드니까 세상으로 나가야 되죠. 이세 가지가 다 어렵습니다. 어, 무엇이 어려울까요 Now, 이걸 이제 여러분이 모르면 더더이 아, 기회가 없습니다. So know, no 이 모든 후대들 렘들이 이게 왜 어렵나 말이에요? 지금. <laughs> so 아, 그래서 지금 그 미국에는 아무래도 공부 잘하기 위해서 가기죠. 뭐 so well 어, 약간 지나친 말로 어떤 학교에서는 아이들 절반 이렇게. 예, 약 먹고 아주 공부합니다. 또 약간 학교에 따라서는 거의 다 우울증, 정신병 약을 먹고 미스 공부합니다. 자 그렇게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애들이 커서 쉽게. 그럼 이제 영적 문제 빠져요. So 근데 그나마 우리 레이브들이여러분 미션 홈도 하고 메세지 듣고 있는 아이들은 실패하지 않는데 그렇지 않은 않는 아이들은 무조건 실패해요. So 네, 이래 가지고는 이제 취업을 해야 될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세상 나가니까 진짜 이건 어렵죠. 오늘 아침에 어떤 분이 제게 카톡 보냈어요. 어, 진짜 우리 렘넌트들 살려달라고. 목사님 2, 3주일 메시지 들으니까 아이들을 책임질 20살 리더들을 파송한다니까. 정말로 필요하다 이거게 아, 마뭐 그럴 겁니다. Sure 예, 이제는진짜로현장에24할수 어, 예, 있는 전문인들 직업인들 막 목회자들을 보내야 돼요. <laughs> <laughs> 그러니 이제 렘넌들이왜럴까요 <laughs> 성경 구절 하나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11기야 장 9절 1절 11절에 엘리사가 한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부모 같고 여러분 같으면 지금 엘리사가 길갈에 있어야죠. Parent, person, 그렇죠. 여리고 있어야 된 거예요. 아니면 그뭐 좋은 베델레 좋은데가 많잖아요. 그게 like 모든 부모님들의 목표잖아요. 그리고 그 모든 목사님들의 목표잖아요. 그게 이제 문제입니다. No, 엘리사는 그렇게 안본 겁니다. 생을 걸고 베델 길갈 여리고가 아니라고 했 겁니다. Bethel, Gilgal, 그러면서 이걸 얘기했어요. 나에게 갑질의영감을달라고 했지. 자 이게 문제입니다. Now, that's the issue. 말하자면 이제 여러분이 지금 책임 지고 기도해야 될 레브런트의 시작이 문제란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저좀 애타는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이 시작이 안 됐는데 이걸 하는 거예요 지금. So an heart, start, 이 힘이 시작이 안 됐는데 해외까지 가서 지금 공부를 해야 돼 With that strength, but now 그리고 뭐 앞에 남은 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이제 막막하죠. 부모님이 알겠습니까? 생을 걸고 공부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So 그러니 아이들이 영적 문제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And so 부모님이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뭐잘 믿는 부모까지도 뭐별 가치 있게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심지어 뭐 우리 뭐 다락방 멤버들 까지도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나중에 뭐 힘을 얻고 이게 한선생님 처음에 벌써 이거를 약간만 누리기 시작해서 도와주면 되는데, 이거 해주는 부모가 없고, 이거 해주는 교사도 없어요. So onset, strength, 왜냐하면 이제 교사들이 이제 이 부분 없이 시작을 하니까. The 어, 뭐 심지어 우리끼리 뭐 이런 말 하면 참 힘든 얘기지만은 뭐 대부분의 목사님들까지도 이거 없이 시작하잖아요. little hard to hear this, but 제 h e r e are e 그 e n a lot of pastors who start w i t h o 도와 t h 되 t a 예를 들어서 말이죠. 그 사실은 그 어머니가 갑자기 죽고 이렇게 하면 베냐민은 괜찮아요. 지금 요셉이 이게 지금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그렇죠. Example, away, Benjamin, 아마 크기에 아마 좀 하나님 은혜지만 그래도 이 야곱이 어, 요셉에게 뭔가 조금 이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격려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 그게 안 되니까 모세 같은 경우는 죽도록 고생하다 깨달았거든요. 뭐 조금 쉬운 예로 사모엘이나 다윗이나 엘리사 같은 사람이 빨리 깨달은 거예요. Example, like and and Elijah, they 그런데 이 힘을 가지고 움직인 겁니다. So 이거 하나를 지금 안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좀 인기기 좀 괜찮은 집이나 아이들은 막 인격적으로 이렇게 하다가 그런 한계가 오거든요. To that. 그래서 이게 이 렘네이들은 꼭 얘기해야 됩니다. So 저는 어저께 미국 안으로 인사를 왔길래, 그래서 미국 가서 잘 참다면 큰일 나거든요. Me, so said, America, really 그러나 네가 정말로 영적인 서밋스로는 힘을 가지다면 최고의 기회 될수 있다. Really to to summit, 에, 여러분 좀 마음에 두시고 어, 이 부분을 미션 오면서 하셔야 됩니다. So 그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Now, 아이들 나이에 따라좀 다르게 할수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만약에 미션 오면 같이 는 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안 하면 이제 이그 그, 큰일 나거든요. Do them, 자, 그러면 우리 여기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야 the 자, 이걸 하이즈 램는 되게 좀 얘기를 몇 가지 얘기해 주세요. 램도 일곱 명의 갱신. The seven remnants 어, 이게 설명이 꼭 필요합니다. 가정 때문에 어려움 당한 게 요셉 아닙니까. That Joseph because of his family. 그렇죠. Isn't that so? 가정 때문에 어려움 당한 게 요셉인데 이 부분에 잘못하면 큰 상처가 될수 있잖아요. 이 부분을 이길수 있도록 이부분에 기도할 수 있도록 누군가가 한 번의 도움이 있도록 그 갱신을 믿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은 그 입양아로 가 있다는 이게 쉬운 일입니까? 나중에 이게 모세가 알게 됐겠죠. On, 이 모세가 이제 그 정말 그 어릴 때어머니들은 언약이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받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목소리> 분명한 것은 요셉이 한 80세까지는 출세하려고 몸부를 많이 쳤던 거예요. 그데 <목소리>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나마 80이 될 때. 어릴 때 어머니와 함께 기도했던 그 간절한 거 크게 남아 있었던 이 요셉은 꿈에도 자기 비전 원형이 나올 정도로 벌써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말이 되죠. But for Joseph, he was already a person of prayer to the point where would think well, his dream appeared, his vision appeared in his dreams. 이러면 되는 겁니다. That's all we need to do for them. 이거 하나 해줄 주의 렘드가 사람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렘드들은 전혀 안 해야 될 과선을 하게 돼요. Because we've got no one around our remnants that can give this to them. That's our remnants are having needless suffering. 그래서 조금 이제 그. 이념 쪽으로 우리 좀지도자를 파송해서는 아이들하고 같이 이런, 이런 좀 깊은 실제적인 면담을 합시기 볼래요. So 네, 정말 너의 문제가 뭐냐? 근데 exactly 그래, 여기서 답다 내버리면 괜찮아야 되는데. 정말 너의 문제가 뭐냐? What exactly is your problem? 한마디로 아이들은 짧은 시간에도 확 바뀝니다. 어, 진짜 그렇습니다. 내가 너무 안타까워서 아이들이 말이죠. 이제 뭐 학교도 안 가고 이거는 뭐 집에도 안 가고 이런 돌아다니다가 부산에있더라니까요 일단 얘들 딱 보니까요, 다 무너진 거예요. 아, 어, 내가 솔직히. 기도가 나오더라. 얘들 어떻게 해야 되 그래 가지고는 우리가 무슨 목표 두고 뭐 계획 이런 건 아니지 않거든요. 아이들이 너무 어르니까 학교 만들어낸 겁니다. 일단. And so we didn't have our own 공부를 해야 될거 아닙니까? 그러니 얘들하고 이제 얘기를 했다. 대화가 안 돼요. With them. 그래서 내가 딱 왜냐면 이제, 이제 그 학교 아이들이 뭐해서 공부를 시작했냐 가봤다니까요 이렇게. So so 그럼 아 유목생 왔다마 좋다 이렇게 하는데 이 방에 갔을 서 얘기해보 얘들 전혀 대화가 안 돼요. Saying, oh, 그래서 아 이거 좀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So said, no, 그래서 내가 애들하고 이야기할 시간이 없으니까. 부산, 서울 왔다 가면서 비행기 시간 이잖아요그거불러고 얘기한 겁니다. 예, so so yeah, 다른 거물거 아닙니다. 진짜 네 문제가 뭔지 알아요? 그것 대화인 겁니다. 2시간을. 예, yeah, 서울가지 왔다 부산 가니까 가면서 오면서 진짜 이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애들 거의 문제 아닌 걸 문제 삼고 힘 하나도 없어. 문제가 아니란 말이야. 이게요. 아, 이에게는 갱신 포인트가 돼요. 자, 이렇게 우리 아이들 을 살려 줄수 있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 이런 보세요 지금 so 아이들이 교회 때문에 시험된 아이들 뭐 많아. 그게 아이라는 사실을 사무엘 가지고 얘기해 줬대 so that 여러분 어른들 한번 보세요. 진짜 어른들 문제거든요. Really 그런데 이걸 보고 이 다윗 같은 사람이 시험들 수밖에 없었지만은 눈을 바로도 보르면 큰 갱신이 돼요 이게. 그시다리고 이럴 말씀 하시비 이제 뭐 엘리사와 엘리야 시대는 뭐 정신 차릴 시간도 없어 그냥 위기가 와 가지고 well 차라리 이리림정시절리더 쉬워요. 이래 가지고 뭐 바벨론에 간 렘들 보세요. 죽음 다가오고 초대기는 핍박이 왔거든요. 뭐 어떤 면에서는 이럴 때는 오히려 쉬워요. 그러니까 막 어른들 때문에 말이지 집 환경 때문에 이런 아이들이 이걸 그대로 갖고 있으면 어떻게 된 말이에요. <목소리> 미션엄 중요합니다. <목소리> 무조건 아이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진짜 아닌 이유를 소통이 돼야 돼. 그래도 이게 진짜 하나님 은혜지. 그 한, 한두 시간 이야기한 얘들이 소통이 되는 거잖아요. 그 얘들하고 내가 두분 다시 만나서 얘를 시간이 없잖아요. 아니, 그러면, 그러면, 했는데 변화가 돼요. 내가 가장 놀란 거죠. 아무리 생각해도 그때 하나님이 제들을 위해서 나 인도해 주시는가보다 싶더라고요. 아니 내가 어떻게 그럴 생각을 했겠어요? 강일 그때는 일부 설교도 서로라도 하고 내라 그 힘들었던 시간이거 시간 핵심 알아 또내려와 달리 간요꼭 기억하시고 하셔야 됩니다. 우리 렘 냉드들을 서비스로 만드는데 여러분이 조금. 이 부분은 이게꼭되이야 돼요. 이이거꼭 되어지고 은이은이제세 가지를 가르쳐야 됩니다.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부이 부분은 이부분 무슨 스이신냐뭐무부터 해야 kind of 되느냐 kind of 먼저 어떤 스이부터 돼요? 요세 가지는 꼭여러분게 가르쳐 주세 자, 이 램들에게 스미 자세를 가르칠 때 많이 있겠습니다만은 한마디로 해야 가면 이거지요 자, 알았으니까 너네는 환경 속에만 안 빠져도 이기는 거예요. You know this, your your 네가 그 환경 속에만 안속고도 이기는 거야. 그러면서 레미 일곱 처럼 조금만 서미타임을 가지면 돼. Like 진짜 아이들은 상상외로 조금만 서미타임 가지면 어느 날역사네 나름대로 제일 행복한 시간을 가지라. 정말 네가 힘을 얻는 시간을 가져라. 너는 섬이 될 거니까 섬이 시간을 가져라. 어떤 방법이든 좋다. 그러니까 네가 지금 섬이 생각 중이 힘을 얻어라. 이래 뿌리면 아까 강의인들 얘들에게 24, 25하고 온다니까요. 이러면 끝인 겁니다. 그래 이걸 안 만들어 주니까 렘런터들이 죽도록 고생함도 공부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어떤 스미시 되야 되냐. So, all, kind of 너는 나이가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될수 있는 건 아니다 지금. Right now, 너는 지금 앞으로도 살아갈 게 시간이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 무슨 재벌이 되는 건 아니다. 그러나 아버지 어머니 못하는 한게 한계, 한계가 딱 있다 이거예요 그게 영적 서밋. 렘 달고명들은 나이는 어렸지만 영적 서밋 될수 있어. 이러면. 정말로 정말로 훌륭한 미션 놈미 됩니다. 이제 이 힘으로 공부해라. 이제 이 힘으로 세상 나가라. 이 힘으로 공부하면 다릅니다. 이제이 힘으로 어려움을 쳐다봐라. 이제 이힘 가지고 이그 그로 이제 교회 가봐라. 이싹다 달라지는 거지. 이렇게 만들어놓고 주 like 여러분이 아니면 해줄 수가 없습니다. You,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돼요. 렘런트의 가장 큰 응답은 뭔줄 아냐? 이 축복을 누리면서 기다립니다. 가만히 and wait. 앉아 기다리는 게 아니고 이 축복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벌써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을 누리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나이는 어리지만 영적 서인으로 가며 가서 기다리는 겁니다. Young, you summit, that, 그러면 반드시 세상 따라가는 게 따라옵니다. 이 리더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을 그냥 따라가는 그런 종로로 사는 게아니라 하나님이 위드 이만우엘 원넷으로 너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답을 줍니다. And 나이 어린데 답을 준다니깐요. You 여러분 지금 전도 운동을 진짜 하시는 목사님들 아실 겁니다. 우리 메시지 함께 쭉한 하나님이 계속 답을 주시는 걸 알게 될 겁니다. Really special, sure you know, message, 근데 그 모르는 사람은 갱신이 안 돼요. 응답이 와도 갱신이 안 돼요. Renew, right 지금 우리 이삼칠 의마만 지금 이게 축복입니다. 갱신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 진짜 엄청난 하나님축복 시간별 문을 열었어요. 그러면 뭡니까? 진짜로 세상 서밋들 앞에 섰잖아요. 여기에 렘든데 목표입니다. 하나님 말하자면 바로 왕 앞에 선거요 They stood before Pharaoh. 아람 왕 앞에 섰겁니다. And before the king of Aram. 바벨론 왕 앞에 섰겁니다. And before the kings of Babylon. 카이사 앞에 섰겁니다. And before Caesar. 이렇게 되면 돼요. That's what will happen. 아, 어, 우리 유림 논트에게 얘기를 꼭 하나 더 해줘야 됩니다. And there is one more thing you must tell our remnants. 어, 영적 서밋을 언제 가지느냐 할 때. That when should you have the spiritual summit? 저는 어제 그그생탈 전설 교에서 굉장히 좀 많은 설명을 해 주세요. 누가복음 8장 24절. 우리 어떤 시간 있어야 되느냐? So kind of 잠을 안 자야 된다는 말이 아니고 그 목자들이요 밤 새벽에. 우리 에게, 이 시간 필요 합니다. 내가 가장 편하고 깊은 시간에 그리스도 오셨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천군, 천사 들이 동원 되었니다지 금도 그 렇습니다. 안 믿는 사람 들, 육신 적인 사람 들은 안 믿죠. 지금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오 지금도 보호의 역사가 있는 말입니다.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 중에 평화로다 그렇습니다 뭡니까? 땅에서 어마어마한 권세가 나타나시니 그리스도 임하시면 이미 그리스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축복을 매일같이 누리라 이힘 가지고 나가라 이 힘으로 공부해라 이 힘으로 세상에 가라 끝입니다 이게 전달되어야 돼요그 렘룬들이 마음먹고 아, 나도 그래야 되 n 구나 they s e t their hearts to this and say, Oh, I need to do that, that's all it takes. r e m 살 a n t 여러분이 정인 역할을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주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연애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 오늘 중요한 언약자분 전국 세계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 지어다. 아멘